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 김장호 구미시장 재산 관련 논란입니다. 그중에서도 좀 더 구체적으로 어, 구미시 형곡동에 있는 한 건물, 여기에 얽힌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예요. 이게 시작은 서울 부동산 문제였는데 음, 어쩌다 보니까 관심이 구미 지역 내 특정 피씨방으로 확 옮겨갔어요. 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여러 기사나 자료들을 쭉 보니까요. 처음에는 구미경실련이라는 시민단체가 있었죠. 이 단체가 김 시장의 서울 서초 또 강남 부동산 보유 이걸 비판하면서 딱 시작이 됐더라고요. 그런데 이 비판이 나오자마자 그 지역사회 내부에서는 아니 왜 서울 이야기는 하면서 정작 우리 구미 지역 내 문제는 제대로 안 보냐 뭐 이런 또 다른 목소리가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바로 이겁니다. 이 복잡하게 얽힌 사실관계, 또 여러 시각들, 이걸 좀 명쾌하게 풀어드리는 거. 예, 정보가 너무 많으니까 핵심만 딱 건져내드릴게요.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네, 이 논란의 출발점, 바로 그 구미경제정의 실천 시민연합, 줄여서 구미경실련이죠. 여기서 문제 제기를 한 거였어요. 김장호 시장이 서울 서초구랑 강남구의 아파트, 그리고 상가를 가지고 있다. 이 사실을 공개하면서 이걸 이율배반적 행태다, 이렇게 비판을 한 거죠. 아무래도 지역 발전을 이끌어야 할 시장이 어, 정작 투자는 수도권에 좀 집중하는 거 아니냐, 이런 모습이 비판의 주된 이유가 됐던 것 같습니다.
이율 배반적이라는 표현까지 썼으면 와, 이거 상당히 강도 높은 비판이었네요. 근데 뭐 지역 시민단체가 지역 시장의 수도권 부동산 보유 이걸 문제 삼는 것 자체는 뭐 있을 수 있는 일 같기도 한데요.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좀 재미있게 흘러가요. 그 구미경실련 비판이 딱 나오자마자 지역 정치권이나 아니면 일부 시민들 사이에서 좀 다른 방향의 지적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수도권 부동산 문제 제기하는 것도 좋은데 아니 왜 더 가까이에 있는, 어쩌면 이게 더 민감할 수도 있는데 시장 관련된 지역 내 재산 문제는 언급 안 하냐. 바로 이런 문제 제기였습니다. 뭐랄까, 일종의 형평성 논란 아니면 선택적 비판 아니냐 이런 시각이 딱 등장하면서 논란의 불씨가 구미 지역 내부로 확 옮겨붙기 시작한 겁니다.
아하, 그런 맥락이군요. 그러니까 외부의 문제를 지적하는 건 좋은데 왜 우리 앞마당의 문제는 좀 외면하는 듯한 느낌이냐 이런 반발 심리 같은 게 작용했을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그 지역 내 재산 문제가 거론되기 시작한 건가요?
네, 바로 이 지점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으로 들어가는 부분인데요. 김장호 시장의 공직자 재산 신고 내역을 보면 어, 구미시 형곡동 백사십육 다시 이 번지 이 주소지에 토지하고 건물이 나옵니다. 자료에 따르면 이 토지는 김 시장 본인 소유고요. 그 위에 세워진 건물은 배우자 명의로 되어 있다고 해요.
뭐 여기까지는 그냥 일반적인 재산신고 내용일 수도 있죠.
그렇죠. 토지랑 건물이 각각 남편, 아내 명의인 경우 뭐 종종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 건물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그 안에 뭐가 있느냐, 이게 핵심인 것 같은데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건물에 세 들어서 영업 중인 한 업체 때문이에요. 상호명이 땡땡땡 피씨라고 되어 있는 곳인데요. 보내주신 기사들을 이렇게 종합해보면 이 업소가 과연 그 이름처럼 평범한 인터넷 피씨방이 맞냐? 여기에 대한 의혹이 계속 제기되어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름은 피씨방인데 실제 운영 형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인 오락실, 여기에 훨씬 더 가깝다, 이런 주장이죠.
성인 오락실이요? 오, 피씨방이랑은 완전 다른 개념 아닌가요? 어떤 근거로 그런 주장이 나오는 거죠? 간판 같은 건가요?
네, 가장 직접적인 근거로 제시되는 게 바로 그 업소 외부에 걸린 간판 모습입니다. 보내주신 자료 속 사진이나 설명을 보면 이 간판이 정말 뭐랄까 예사롭지가 않아요. 그냥 단순히 뭐 피씨 이용 이런 문구가 아니라 슬롯, 카지노, 포커, 맞고 같이 사행성을 좀 강하게 연상시키는 단어들이 아주 큼지막하게 적혀 있다는 거예요.
잠깐만요. 간판에 카지노나 슬롯 같은 단어가 그냥 직접적으로 쓰여 있다고요? 어, 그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 왜 학생들이 게임하러 가는 그런 피씨방 이미지랑은 정말 너무 다른데요?
그렇죠. 거기다 더해서 그 슬롯 머신 그림이나 카지노에서 볼 수 있는 룰렛 이미지 이런 것도 간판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심지어 뭐 Big Win 칠칠칠 이런 식으로 대박 당첨을 암시하는 듯한 그런 문구까지 노출되어 있다고 자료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각적인 정보들만 딱 놓고 보면 사실 누가 봐도 청소년들이 자유롭게 드나드는 그런 건전한 피씨방을 하기보다는 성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특정 게임물을 제공하는 장소다. 이런 인상을 아주 강하게 풍기는 거죠.
와, 진짜 간판만 봐도 논란이 될 만하네요. 그럼 법적으로는 이런 업소들이 어떻게 규정되고 관리되는 건가요? 피씨방이라는 이름만 달면 다 똑같은 건 아닐 텐데요.
네, 당연히 법적으로는 명확한 구분이 있습니다. 그 게임산업진흥법이라는 법률이 관련 내용을 규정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흔히 피씨방이라고 부르는 곳은 법적으로 인터넷 컴퓨터 게임 시설 제공업으로 분류됩니다. 여기 말 그대로 인터넷 접속 가능한 컴퓨터를 이용해서 게임을 할 수 있는 시설, 이걸 제공하는 곳이고요. 중요한 건 청소년 출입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반면에 지금 논란이 되는 그 땡땡땡 피씨처럼 성인 오락실 의혹을 받는 곳들, 이런 것들은 법적으로 청소년 게임 제공업 외 게임 제공업소라는 카테고리에 해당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곳에서는 관련 법규에 따라서 등급 분류를 받은 성인용 게임물, 예를 들면 뭐 슬롯머신 형태의 게임이나 아케이드 방식의 포커류 게임, 이런 것들을 제공할 수 있도록 허용이 되어 있어요. 당연히 청소년의 출입을 금지되고요.
아, 법적으로 인터넷 피씨방하고 성인 게임 제공업소는 완전히 다른 종류의 사업장이군요. 운영할 수 있는 게임 종류도 다르고 출입 가능 연령도 다르고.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점은요. 설령 성인 게임 제공업소로 정식 허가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모든 게 괜찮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공되는 게임물들이 너무 과도한 사행성을 조장한다거나 아니면 게임 결과물을 이용해서 현금이나 상품권 같은 걸 주고받는 그런 불법 환전행위가 이루어지면 그 즉시 단속 대상이고 처벌 대상이 됩니다. 특히 슬롯머신이나 포커류 게임은 그 자체로 사행성이 높다고 간주되기 때문에 게임물 내용심의라든지 운영 방식에 대한 규제가 상당히 엄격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경우가 불법이 될 수 있는 건가요? 구체적으로.
가령 그 허가받은 게임기의 프로그램을 불법으로 개조해서 당첨 확률을 막 조작한다거나 아니면 게임에서 딴 점수를 업소에서 직접 현금으로 바꿔주는 행위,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불법 사례죠. 경찰에서도 이런 성인 게임장들이 좀 변칙적인 불법 도박의 온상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잘 알고 있어서 주기적으로 단속을 벌이고 있고요. 불법 행위가 적발되면 업주뿐만 아니라 이용자까지 처벌받을 수 있는 그런 사안입니다.
그렇군요. 아, 법적으로 따져봐야 할 지점들이 꽤 복잡하네요. 결국에는 이 땡땡땡 피씨의 실체를 파악하는 게 핵심이겠군요. 정확히 어떤 업종으로 등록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내부에서는 실제로 어떤 게임기들을 놓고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 건지, 이게 명확히 밝혀져야 논란의 실체가 드러나겠어요.
맞습니다. 현재로서는 그 외부 간판에서 보이는 모습, 그리고 주변의 의혹 제기, 이게 전부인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관할 구청이나 세무서에 어떤 업종으로 사업자 등록을 했는지, 또 게임물 관리위원회로부터 정식 등급 분류를 받은 합법적인 게임기들만 설치해서 운영하고 있는지, 뭐 불법 환전 같은 사행 행위는 없는지, 이런 것들을 관계기관이 명확하게 확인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요, 예를 들어서 일반 피씨방으로 등록해놓고 실제로는 성인용 슬롯머신 같은 걸 운영했다. 그러면 그건 명백한 불법 영업이 되는 거겠네요.
네, 그렇죠. 그 경우는 업종 신고 위반, 그리고 불법 게임물 제공 이런 걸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성인 게임 제공업소로 정식 허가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 허가 내용하고 다른 뭐 불법 개조나 변조된 게임기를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불법 환전을 해줬다. 이것도 역시 게임산업진흥법 위반으로 처벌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조사를 해봤는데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걸로 확인된다면요. 예를 들어서 성인 게임 제공업소로 정식 등록했고 합법적인 게임기만 운영하고 있고 불법 환전도 없었다. 그러면 그걸로 이 논란은 그냥 끝나는 걸까요?
아, 여기가 이 사안의 또 다른 중요한 지점입니다.
설령 법적으로는 하자가 전혀 없는 완벽하게 합법적인 영업장이라고 가정을 하더라도요. 이 논란이 그렇게 쉽게 가라앉기는 어려울 거다, 이런 전망이 좀 우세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건물의 소유주가 현직 시장의 배우자이기 때문이죠.
아, 법적인 문제와는 별개로 뭐랄까 정치적인 책임론 혹은 도덕적 책임론 같은 게 불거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공직자, 특히 선출직 공직자에 대한 시민들의 윤리적 기대치라는 게 단순히 법만 지키면 된다, 이 수준을 넘어선 지 꽤 오래됐거든요. 본인뿐만 아니라 배우자나 직계가족의 재산 형성 과정, 또 관리 방식에 대해서도 굉장히 높은 수준의 투명성, 그리고 도덕성을 요구하는 경향이 강해졌죠. 시장이라는 자리는 지역사회 전체에 정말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공적인 위치인데 그런 시장의 배우자가 소유한 건물에서 비록 합법이라 할지라도 사회적으로 사행성 논란이나 좀 부정적인 인식을 가릴 수 있는 그런 업종이 운용되고 있다. 이 사실 자체가 시민들에게는 어떻게 비춰질까요?
듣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 법적으로 문제 없다는 해명만으로는 납득하기 어려워하는 시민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특히 그 간판에 카지노, 슬롯 이런 문구가 있었다면 더더욱 그럴 테고요. 혹시 그 지역 정치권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나요? 자료에 언급된 내용이 있었습니까?
네, 흥미롭게도요. 제공해 주신 자료에 지역 정치권 관계자의 코멘트가 인용되어 있습니다. 이 관계자가 구미경실련 같은 시민단체가 시장의 수도권 부동산 문제를 지적하는 것, 그 의미는 인정을 하면서도요. 바로 그 지적의 설득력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지역 내에서 벌어진 공직자 관련 현안에 대해서도 좀 균형 잡힌 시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균형 잡힌 시각이라. 그건 결국 이 땡땡땡 피씨 문제도 제대로 들여다봐야 한다. 이런 의미로 해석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단순히 법 위반 여부만 따질 게 아니라 시민들의 일반적인 정서나 눈높이에서 봤을 때 과연 이게 납득할 수 있는 상황인지 또 오해의 소지는 없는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검증하고 필요하다면 해명해야 한다, 이런 취지로 읽힙니다. 이건 결국 공직자와 그 가족에게는 법적인 책임 외에도 더 높은 수준의 윤리적 책임 그리고 설명 책임이 요구된다는 그런 지역사회 분위기를 반영하는 목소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처음에는 구미시장의 서울 부동산 보유 문제가 시민단체의 비판으로 시작됐는데, 음, 이게 오히려 지역 내에 있는 시장 배우자 소유 건물의 임차업소 문제로 불똥이 튄 상황이군요. 그리고 그 업소는 외관상 일반 피씨방이 아닌 사행성 게임장 의혹을 받고 있어서 법적인 문제 발생 가능성과는 별개로 정치적 또 윤리적 논란으로까지 번지고 있는 거군요.
네, 정확하게 요약해 주셨습니다.
현재로서는 해당 업소, 그 땡땡땡 피씨의 정확한 법적 지위, 그리고 실제 운영 실태에 대한 관계기관의 확인이 이루어져야 사실관계가 명확해질 겁니다. 그 결과에 따라서 법적 책임 문제가 결정될 것이고요. 그와 동시에 법적 문제 유무와 관계없이 현직 시장과 그 가족을 둘러싼 정치적, 윤리적 논란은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오늘 저희는 구미시장 관련 재산 논란 중에서도 형곡동 소재 배우자 소유 건물 내 땡땡땡 피씨 의혹이라는 아주 구체적인 사안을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서울 부동산 비판에서 시작해서 지역 내 특정 업소의 성격 논란으로 초점이 옮겨가는 과정, 또 관련된 법적 규제 내용들, 그리고 이것이 내포하고 있는 잠재적인 정치적, 윤리적 파장까지 어, 다각도로 짚어보았습니다.
오늘 논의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아마 이것인 것 같습니다. 공직자, 특히 지역사회 리더인 시장의 가족 소유 재산에서 발생한 문제가 그 법적인 차원을 넘어서 시민 정서와 윤리적 기대치라는 또 다른 잣대와 부딪히고 있다는 점입니다. 해당 업소의 실태 확인이 물론 우선되어야겠지만 이 사건은 우리 사회가 공직자와 그 가족에게 어느 정도의 책임과 투명성을 요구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네, 바로 그 지점에서 이 내용을 접하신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공직자 본인뿐 아니라 그 가족의 재산이나 활동에 대해 어디까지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법의 테두리 안에서 이루어진 행위라면 문제 삼지 않아야 할까요? 아니면 법과는 별개로 공직자에게 기대되는 더 높은 윤리적 기준을 적용해야 할까요? 시민의 알 권리와 공직자 가족의 사생활 보호라는 이 두 가지 가치 사이에서 건강한 균형점은 과연 어디쯤에 있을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